안녕, 오늘은 내가 요즘 하고 있는 상체 운동 루틴 소개해줄게. 최근 어깨 부상 때문에 상체 운동량을 좀 줄였지만 삼십 분 동안 빡세게 운동할 수 있는 효과 좋은 운동이야. 잘 따라해봐. 우선 관절부터 잘 풀어주고 천천히 몸을 웜업해줄 거야. 나는 요즘에 어깨가 안 좋아서 어깨를 집중적으로 잘 풀어주려고 하고 있어. 먼저 크런치 여덟 가지 동작을 삼십 개씩 쭉 진행해줄 거야. 몸이 덜 풀렸지만 크런치하고 나면 땀이 충분히 나고 몸도 풀려 있을 거야. 마지막은 hollow body로 홀드하며 복근 자극 깊게 줘. 그리고 플랭크를 오 분 동안 삼십 초씩 열 동작으로 인터벌 해줄 거야. 어깨 안정성에도 도움이 되고 코어 자극도 팍팍 들어올 거야. 자, 이제 AB 슬라이드 이십 개씩 다섯 세트. 땀도 나고 몸도 많이 풀렸으니까 복근 자극의 끝판왕으로 가자. 어깨 힘 빼고 팔은 자연스럽게 쭉 밀고 복근에 집중해서 수축 이완시켜줘. 복근으로 밀고 당기려면 가동 범위를 짧게 하면서 내 복근이 수축되는 거리를 잘 찾아줘. 이제 상체 메인 운동 슈퍼세트로 진행하면 되고 턱걸이 이십 개, 푸쉬업 이십 개를 쉬지 않고 일곱 세트 하면 돼. 중간에 힘이 빠지면 잠깐 쉬어도 되지만 십 초를 넘기면 안 돼. 강한 자극을 짧은 시간에 줘서 폭발적인 근성장과 유산소 효과도 만들어보자. 자, 이제 마무리 운동으로 banded seated row 펄스 푸쉬업 삼십 개씩 세 세트. 이것도 슈퍼세트로 하면 돼. 펌핑된 상체를 더 펌핑시켜서 자극을 극대화시킬 거야. 이제 마무리로 천천히 가동성 스트레칭을 진행할 거야. 가쁜 호흡 스트레칭하면서 천천히 숨을 고르고 몸도 쿨 다운 시키며 몸에 쌓인 피로 물질을 풀어주는 거야. 땀은 비 오듯 나지만 몸은 가뿐하게 깨어나고 기분도 좋아질 거야. 나는 이 루틴을 매주 두 번, 월요일, 목요일 정해서 하고 있어. 삼십 분이면 짧은 운동 시간이지만 슈퍼세트로 강도 있고 효율적으로 운동하고 있어. 집에서도 충분히 강하고 튼튼한 몸 만들 수 있으니까 함께 해보자. 내 채널에 이 운동 루틴 가능하게 체력 키울 수 있는 영상 많으니까 구독하고 함께 운동하자. 하루 삼십 분만 투자해도 정말 튼튼하고 건강한 몸 만들 수 있어.